카니발 캠핑 루프박스 선택 시 우선 조건은 내구성, 편의성, 용량, 디자인, 어닝 장착까지. 더 이상의 진화는 없다. 카니발 루프박스의 끝판왕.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차량과 완벽 밀착을 위해 지붕 위 roof rack 2개는 탈거가 됩니다. 장착 전 제품 검수는 물론 보강재를 깔아들인 후 루프박스가 올려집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실내에서 모든 장착이 진행 중이오니 걱정 마시고 방문 장착하세요. 국내 FRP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양력과 상판 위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철 키결빙, 부러짐, 분실 위험이 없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이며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LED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24kg 좌측 우측 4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장착 2에서 3년 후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리뉴얼되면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싱크로율 90% 되었고 용량 또한 710리터로 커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2.1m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문을 닫고 고속주행 시 뚜껑이 열릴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주차 방향 걱정 없이 적재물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어닝 탑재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국내 생산 제품인 유일 어닝을 장착해드리며 하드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어닝 원단은 고품질 폴리코튼 캔버스로 되어 통기성이 뛰어나 시원하며 방수 ripstop을 갖고 있는 어닝에 최적화된 원단입니다. 어닝룸은 별도 판매 제품이며 사면 모두 밀폐 가능합니다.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초딩생 여성분들도 쉽게 문을 여닫을 수 있습니다. 이번 차주님께서는 GSC 컬러 사이드 스텝도 함께 장착하셨어요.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그리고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이 되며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줍니다. GSC 컬러 사이드 스텝에는 기아 제뉴인 사이드 스텝에 사용되는 동일한 통알루미늄 브라켓이 체결됩니다. 카니발 KA4 차량에는 사이드 스텝 이외에도 다양한 용품이 판매와 장착 중입니다. 대원지프랜드 쇼핑몰에서 확인해보세요.
카니발 차량 이외에도 RV, SUV 차량 용품을 다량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풀튜닝된 카니발 KA4 차량이 대원지프랜드에 주차되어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작동해 보신 후 선택하세요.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